의사, 약사, 간호사. 약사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약사 없죠. 밖에 다 밖에 있어요.
밖에서 파는 거잖아요. 그런 거 차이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라는 게 물어보면 아파트 단지에 있을 때는 단지 상가라 그래요. 바깥에 있으면 그냥 단지 외 상가. 그거를 또 다른 말로는 점포, 또 뭐 가게, 슈퍼 있잖아요. 슈퍼도 있고, 그리고 편의점, 또 구멍가게, 유사한 말이 많아요, 한국에. 그러면 그런 용어를 이제 좀 명확하게 아느냐 물어보는 거죠. 아파트니까 아파트는 알아. 근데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관련돼 있는 거라면 아파트 뭐 관리사무소가 있겠죠. 아파트는 관리하니까. 그러면 또 뭐 매달 내는 뭐 관리비가 있을 수 있고, 또 경비도 있을 수 있고, 아파트면 뭐 매매나 전세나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러나 상가는 아파트 단지 외의 편의시설이에요. 편의시설, 생활 편의시설이지 그걸로 봐서는 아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한국어에서 뭐 아파트 관련 시설이냐, 이게 토탈적인 거, 이게 전체적인 거를 물어보면 좀 이제 그런 거 상가도 들어가겠지만 그런 거 아닌 거를 좀 구별하는 것 같아요, 시험에서. 그러니까 조금 공부를 하실 때 좀 포괄적이고 이왕이면 정확하게 아는 게 더 낫죠. 그러니까 뭐 금방 알잖아요. 상가하면 중에 상가 없겠어요? 없잖아요. 다 알잖아요. 전국에 뭐 점포 없겠어요? 알죠. 아파트도 있잖아요. 그럼 아파트랑 관리비도 있고 다 있는데 약간 그런 데에 미묘한 차이점을 그 교포 되신 분한테 골탕을 먹이는 거예요. 시험 보는 사람은. 시험 출제하신 분은 여러분들한테 다 맞아라 하고 내지는 않아요. 어떻게 하면 틀리기 위해서 문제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은 주로 어디에 들어가냐면 면접할 때 들어가죠. 면접. 애국가냐, 4대 의무냐, 강의냐. 근데 그러면서 조금 이 필기에서는 상하고 강의 기초 지식이 있어서 풀어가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은 제가 해보니까 서비스 볼게요. 서비스. 서비스. 교재. 봐요. 지금 서비스 있잖아요. 서비스라는 게 영어예요. 영어. 원래 영어인데 영어를 한국어로 하니까 서비스. 그래서 애프터 서비스라는 말도 하죠. AS란 말하고 또 유사해요. AS. AS. 그러니까 AS라는 말을 이제 한국에서는 주로 이제 영어를 많이 써요. AS. 애프터 서비스란 말이에요. 애프터 서비스. 예? 한국어에서 F, AS.
이 서비스라고.
똑같아요. 애프터 한글로 바꿔보면 애프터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 한다 그래요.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 후에 물건을 팔고 나서 AS 해준다 그러죠. 서비스 해준다 그러죠. 이게 물건이 주로 전자제품이죠. AS 해준다 그러고 이제 영어로 오면 지금 우리가 이제 시험은 영어는 안 나오니까 혹시 이제 이런 거 영어로 이거 아세요? 제가 또 그런 거 물어보면 기분 나쁠라고 모르시겠네. 그래도 좀 교포분들 좀 아시긴 하더라고. 애프터 서비스 이런 거 알아요? 들어봤어요?
안 돼요.
중국어로 또 뭐 할 건데? AS 상담. 그러니까 제품, 전자제품 팔고 나서 고장이 났다던가
售后服务的服务서비스。
쓰고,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텔레비전이죠. 우리나라 이런 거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이쪽에서 뭐 구리 이제 한다면 우리나라 수출이 제일 많이 되는 게 전자제품도 많이 되잖아요. 전자제품, 자동차 그런 거 된단 말이에요. 또 일반적으로 수출품을 했어요. 철강, 우리나라 또 철강도 수출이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철강 안 쓴다는데요. 철강.
철강석은 수입을 하지만 철강은 수출해요. 그러니까 철강이라는 게 뭐냐? 철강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물건을 만들었던 완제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름도 수출합니다. 들었어요, 혹시? 기름 수출.
들어봤어요. 외국에서 사다가 제공하고 하는
그렇죠. 원유를 갖고 원래 원료 원제품이라 그래요. 원료 원제품.
연료,
원료. 저 한번 이것도 한번 써드릴게요. 원료. 원료. 이것도 좀 모르시면
연료, 제가
이 원료를
연료.
갖고 와서 수입을 해요. 예? 원료 수입을 하는 게 뭐냐? 뭐 지금 원유, 오일, 기름 해가지고 휘발유도 수출 많이 해요, 우리나라. 예? 수출을 합니다. 지금 S-오일 같은데, S-오일은 우리나라 회사 거에 아니에요. 주로 누구 거냐면 아랍에미리트에 있는 그 왕자의 소유로 돼 있어요. 주식을 많이 갖고 있어요. S-오일. 우리나라에 이제 기름 회사가 한 세 군데 있어요. SK라는 그룹, SK 에너지 있잖아요. 기름 넣는 거. 또 그 다음에 GS GS라고 해가지고 GS에서 칼텍스라고 미국계 칼텍스라는 유명한 텍사스 칼텍스라는 회사하고 합작이 돼 있어요. 기름 많이 주로 생산합니다. 휘발유. 또 그런 회사들은 화학 제품을 많이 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제일 수출이 많이 되는 거, 이것도 시험에 나왔죠. 어떤 거냐? 주로 뭐 철강석. 철강석은 원재료예요. 철강석.
철강서요?
철강석. 그러니까 철강석은 철이란 말이에요. 철로 똑같이만 생각하지 말고 철강석이다. 그러면 철강석은 뭐예요? 기본적인 원자재라고. 원자재. 예? 근데 이제 이게 철강으로 되면은 약간 가공을 해온 거란 말이에요. 철강 산업하면. 그러니까 철강 철은 철의 원료는 안 나지만 그 원료를 가지고 이런 쇠를 만들었어요. 철근도 만들고, 예? 또 이렇게 큰 물건도 건물을 짓고 있는 큰 물건 만들고 그걸 수출해요. 예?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는 이런 거 안 나. 플라스틱 뭘로 만들어요? 플라스틱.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플라스틱이잖아요. 테레비니까. 이게 뭐예요? 플라스틱. 그러면 플라스틱이 뭘로 만드냐면 기름에서 만들어요. 기름. 석유. 예, 석유에서. 옷 있죠? 옷. 입고 계시는 옷 있죠?
음,
예. 석유에서 나일론에서 만든 거예요. 물론 면도 있고 또 누에고치 나온 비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보고서 서비스란 말이에요. 서비스. 이게 주로 가전제품이 많잖아요. 내가 만약에 테레비를 샀어요. 컴퓨터를 샀어요. 샀는데 컴퓨터 뭐 100만 원 주고 샀어요. 뭐 그냥 30만 원 샀어요. 근데 컴퓨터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사용이 안 돼요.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고장이 나면.
서비스.
그렇죠. 그의 서비스 센터. 그거를 애프터 서비스 한다라고 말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해서, 그러면 누가 서비스 센터 전화하면 누가 하겠어요? 상담하는 직원이 상담을 해줄 거잖아요. 예, 상담을 해주고. 또 가전제품을 사면, 가전제품이라는 게 뭐예요? 텔레비전, 청소기, 세탁기, 가습기잖아요. 그걸 사면 뭐를 입고? 사용 설명서. 여기 있잖아요. 이 사용 설명서를 읽고, 사용법을 익혀야 돼요. 이 사용설명서. 그래서 지금 국적 취득을 하려 그러면 이런 말도 있어요. 컴퓨터나 청소기나 세탁기, 가습기 있잖아요. 이 사용설명서를 이해할 정도만 되면, 이해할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그 나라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라는 말도 있어요. 이게 한국에서 나와 있는 사용설명서가 좀 어려워요. 사용설명서 좀 전문적이라 좀 어렵다고. 저도 이게 보면 컴퓨터 뭐 사용설명은 다 하다 보니까 알지, 이게 막 일일이 다 읽어보면 머리 아파요. 또 귀찮잖아요. 굳이 알아야 될 간단한 것만 알지. 이 컴퓨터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다 많이 안 쓴다고 사실은. 테레비도 보면 이것도 뭐 볼륨 올리는 거, 채널 옮기는 거 그런 것만 하면 되지, 그 이상으로 하면은 하는 거 많이 있지만 그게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용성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알면은 그 나라의 언어는 다 잘 아는 거다. 그래서 사용법을 익혀야 되고, 또 텔레비전, 청소기, 세탁기, 가습기 등은 또 뭐라 그래 이런 거를. 여기 보면 3번이 뭐예요? 3번.
텔레비전, 청소기, 세탁기, 가습기 등을 무엇이에요? 가전제품?
그건 뭐예요? 위에 있잖아요. 가전제품이에요. 가전제품. 네? 이해돼요? 3번 텔레비전, 청소기, 세탁기, 가습기 등은 뭐라 그래 이런 거를.
가전제품?
네, 가전제품. 가전제품이에요. 요거 그냥 한번 한자로 바꿔볼게요. 한자 쉬워요. 한자는. 이렇게 하면 금방 알죠.
네.
네? 사용설명서, 이것도 사용 설명서,
음,
설명서. 텔레비전, 청소기, 세탁기, 가습기 등은 가전제품이에요. 네, 가전제품이에요.
음.
고장 접수를 하면 누가 수리해줘요?
고장나면 고쳐줘요.
네, 누가 와서
서비스 센터,
고쳐줘요?
수리기사,
수리기사죠. 와서 고쳐줘요. 고쳐준다. 고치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수리,
다시 고장난 거를 원상 원래대로 해준다 이 말이 고치다. 시험 문제가 틀렸는데 그걸 고치다. 알죠? 예. 수리기사를 그냥 AS 기사라도 해요. 한국에서는 AS 기사.
AS,
기사 AS. 컴퓨터 A, 영어 AS는 읽을 줄 알잖아요. AS 기사. 컴퓨터 애프터 서비스 기사를 말이 기니까 그냥 AS 기사가 와서 고쳐줘요. 그렇게 해도 됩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은행도 지난번에 좀 해드렸던 것 같아요.
네, 했어요.
은행이요. 그래서 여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현금 자동 인출기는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순서대로 써봅시다. 현금 자동 인출기는 이제 한국은행 가보세요. 한국의 은행으로. 중국은행 가지 말고 한국은행으로. 그러면 첫 번째로는 돈을 인출하는 거잖아. 인출기. 그러니까 액수를 확인한다. 2번 출금 버튼을 누른다. 출금 금액을 누른다. 카드 또는 통장을 넣는다. 비밀번호 누른다. 영수증과 카드 또는 통장을 받는다. 여기서 보면 몇 번이 먼저 하겠어요?
카드,
그렇죠. 카드 이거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돈을 인출하는 거니까 출금이니까 돈을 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 번이에요?
4번,
3번이 아니라
2번,
2번. 출금 버튼을 눌러야지 일단. 출금 버튼. 잘 안 보여요? 글씨가?
네, 거의,
보여요? 네, 출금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세 번,
세 번. 세 번이 아니라 3번. 3번 세 번째. 예. 출금 금액을 누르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예, 그 다음에 비밀번호 누르고 그 다음에
1번,
액수를 누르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요.
5, 6개,
그렇죠. 6번. 네, 6번이 영수증과 카드 또는 통장을 받는다.
4,
한번 읽어보세요. 순서대로.
2, 3, 5, 1,
한국어로 한번 읽어봐요. 한국어로.
4번 카드 또는 통장을 넣는다.
수근 버튼을 누른다.
예.
수근
금액을
금액을
누른다.
누른다.
예. 비밀번호를 누른다.
비밀번호를 누른다. 액수를 확인한다. 영수증과 카드 또는 통장을 받는다.
예. 비밀번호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액수 확인하고 영수증과 카드 또는 통장을 받게 돼 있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옷 있잖아요. 옷의 종류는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재킷이니 가디건이니 폴라, 티셔츠 이런 거는 안 나와요. 이런 것들이 옷의 종류다. 예? 청바지 이런 것들, 가로줄무늬, 체크무늬. 이게 또 여자들하고도 많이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물어보면 이제 이 옷이 재킷이에요, 가디건이에요, 폴라니, 티셔츠니 이런 것들은 다 아시잖아요. 여자들은. 알아요, 몰라요? 아세요? 원피스. 따라서 해보세요. 원피스.
원피스, 주름치마, 미니스,
주름치마. 이거 미니스커트.
카트, 미니스커트, 짧은 치마,
미니스커트가 뭐예요? 예, 짧은 치마. 여자들이 입는 거. 이거는요?
청바지, 반바지, 얼방, 멜방,
예. 멜빵. 이거를 위에 이거 매는 거 있잖아요. 요 위에.
아,
이거를 멜빵. 멜빵이라고 해요. 멜빵 바지. 주로 영어가 많아요. 원피스. 그것도 뭐 아마 영어일 거야. 재킷도 위에, 재킷도 영어. 가디건도 영어. 폴라, 목 있는 것도 폴라도 영어. 티셔츠도
바지.
영어죠, 영어. 가로줄 무늬, 이거는 한글이죠. 가로에 있는 무늬, 세로줄 무늬. 체크 무늬는
무늬가 무슨,
무늬 <clears throat> 하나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 이런 무늬다. 가로로 생긴 이런 무늬, 이런 무늬, 문양이란 말이에요. 이런 이게 뭐예요? 체크 남방. 체크는 이렇게도 돼 있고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우아래.
네,
이거는 뭐예요? 그냥 이거는 단 거고. 그러니까 가로줄 무늬는 옆에 가로, 세로는 세워진 거야. 세로는 세로를 좀 기억하기 어려우면 가로 세로란 말이에요.
음,
가로 세워졌으니까 세로.
가로 세로,
세로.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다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가로, 세로. 또 물방울 무늬. 물방울이 뭐예요?
물방울, 물은 물 아니에요?
그렇죠. 물방울이 튀기는 무늬가 나오는 것이죠. 꽃같이 비슷하게 생긴 거를 꽃무늬. 예? 또 민소매. 소매는 뭐예요? 소매.
아,
위에 있는 거예요. 소매. 민소매. 이게 이렇게 파진 거 민소매라 그런가 봐요. 반소매. 또 긴 소매. 긴 소매. 예. 이제 이런 거보다는 크기 같은 거를 좀 알아야 되죠. 옷이 이제 사러 갔어요. 구로에 사시니까 구로에 가면 옷이 많이 팔잖아요. 거기 저 어디 아울렛 많잖아요. 아울렛 가시면 예, 애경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그 아울렛 가면 또 있어요. 그러면 이게 옷을 또 내 옷뿐만 아니라 애들 옷을 산다던가 누구 옷 사러 간데 같이 따라간단 말이에요. 주로 애들이잖아요. 그러면 이 옷이 입어보니까 뭐라 그래요?
훌렁한
헐렁하다. 또 헐렁해요. 그런 말도 많이 하죠. 헐렁해다. 또 이거는 뭐야?
맞다.
맞다. 옷이 딱 맞네요. 또 이거는 끼다.
일단은 썩는 거
예, 좀 끼어 입는 스타일도 있지만 끼다. 그리고 또 좀 적네요 할 수도 있죠.
정리요?
옷이 좀 적어요.
아, 저
예, 적어요. 표현도 할 수 있겠죠. 또 옷이 헐렁하다. 옷이 커요. 크다도 할 수 있겠죠. 크다. 옷이 크다. 헐렁하니까 헐렁하다도 되지만 옷이 커요. 그냥 쉽게 해도 돼요. 옷이 커요. 또 옷이 큰 옷. 헐렁한 옷이란 말도 있지만 옷이 큰 옷이에요. 나는 큰 옷을 좀 약간 큰 옷을 좋아해요. 나는 또 좀 끼인 옷을 좀 약간 딱 맞는 옷을 좋아해요. 또 그러면 약간 끼어 있는 거를 옷으로 입으니까 답답해요. 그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크다, 맞다, 적다도 되겠지만은 헐렁하다, 또 끼다 이런 말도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옷이 커서 헐렁해요. 옷이 커서 커요. 옷이 커요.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또 치마가 잘 맞은 것 같아요. 잘 맞아요. 또 티셔츠가 작아서 몸에 끼어요. 예? 작아서 몸에, 티셔츠가 작아서 몸에 끼다 하면 그냥 쉽게 말해서 간단하게 작아요. 그렇게 해도 되죠. 쉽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주로 뭐예요? 갓난아기잖아요. 갓난아기. 그런 거를 이제 신생아라 그럽니다. 신생아.
인생 있었나요?
신생아. 신생아. 새로울 신, 새로 태어난 아이. 그런 한자어로 갓난아기, 신생아, 어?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신생아 복. 그런 옷은 신생아 복. 예, 신생아. 막 태어난 애는 신생아라 그러잖아요. 그러나 조금 컸을 때는 어린애. 또 유아, 한자로는 유아, 유아복.
또 이제 좀 한 초등학교 한 1학년이나 2학년 정도 간다 그러면 어린이, 또 그걸 또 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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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동복, 예, 복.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신생아,
신생아,
유아, 아동, 예, 그 다음에 환불하고 교환이란 말이 있어요.
유아,
환불 교환이 무슨 말이에요?
환복,
환불 교환.
환,
우리가 물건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는 환불해 주잖아요. 환불. 아, 나 물건 입어보니까 이게 잘못됐어요. 돈 환불해 주세요. 돈을 돌려주라는 거야. 돌려주라 그러고, 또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내가 어제 체크무늬를 살라 그랬는데 체크가 좀 안 그러네요. 그러면 나 교환해 주세요. 여자들 교환도 많이 하잖아요. 여자들이 굉장히 미묘한 마음적인 미묘가 있어가지고 많이 exchange를 해요. 많이 바꿔요. 그래서 교환해 주세요. 굉장히 장사하는 사람 입장이 힘들죠, 여자분들이. 그래서 여자분들 장사하시는 분이 참 신통해요. 중국도 그럴 거예요. 중국도 그러죠. 물건 돈은 안 되면 돈으로 그냥 돌려주세요. 근데 이제 그 규정이 있어요. 돈을 돌려주라는 게 규정이. 예를 들어서 물건을 샀는데 사자마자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책. 책 사자마자 그게 뜯어가지고 보고 하루 지나고 나면 돈 안 돌려줘요. 왜냐하면 그러면 내 책 하루 가서 보고 또 바꿔버리게? 그렇잖아요. 또 가전제품 이거 다 100만 원 넘는 거 있는데 테레비 딱 하루 보고 돌려줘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원칙은 14일 이내는 해주게 돼 있어요. 그러나 대기업들은 해주지만 일반 장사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그런 것들은 있지만 거의 잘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환불은 잘 안 해주고 교환은 많이 해줘요. 내가 옷을 샀어요. 가는데 옷에 가서 마음에 드는 줄 알았는데 옆집에 있는 사람이 똑같은 옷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좀 기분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교환해 주는 것도 삽니다. 교환이 환불해 주라기는 뭐라고, 물건을 교환해 주다. 그래서 물건을 바꾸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물건을
바꾸다. 그게 뭐라고요? 교환하다. 그것도 따라해 보세요. 교환하다.
교환하다,
돈으로 돌려받다.
돈을 돌려,
그거를 환불하다. 환불하다. 마음에 들다.
마음,
마음에 들지 않다.
마음에 들지 않다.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환불해 주세요. 그렇게 할 수는 있죠. 그러나 그것도 규정이 있다. 예, 규정이. 또 마음이 바뀌다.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내 마음이 바뀌어서 그래서 이거를 교환해 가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요거는 이런 거는 뭐 다 아시죠? 이거 뭐라 그래요? 한국어로?
보행기, 보행기, 유모차,
보행기. 이거는요? 유모차. 이거는
그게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
아, 그거,
아니요.
그거 아니야?
아, 소변. 애들 보는 거 기저귀 찬다 그러잖아요. 애들이. 예, 어린애들 기저귀. 이거는
젖병,
젖병, 젖병. 또 요거는
아기 때, 아, 이건
예, 아기띠, 아기띠. 턱받이,
뚝바지, 뚝바지가
턱받이. 뭐 애를 먹일라 그러잖아요. 그럼 애 먹이면 막 흘리잖아.
아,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대놓고 뭐 먹이는 거지. 턱받이.
뚝바지, 뚝바지,
턱받이. 턱을 여기 해서 턱받이 해놓는다. 그래서 이제 애들 음식 같은 거, 뭐 우유 같은 거 주는데 많이 흘리잖아요. 그래서 턱받이. 또 이거는 뭐라 그래요?
뭐,
모빌.
뭐,
모빌. 예, 딸랑이.
별랑, 별랑이
딸랑이가 뭐예요? 흔들어 주는 거. 모빌은요? 봤어요? 이런 거 봤어요? 뭐 안 봤어요?
볼 수도 있는데, 그거 걸어놓은 거죠.
예, 걸어 놓으면 이게 막 움직이잖아요. 그럼 애들이 누워서 이렇게 보면서 눈 같은 걸 하는 거는 모빌이다. 예. 여기 볼게요. 예? 문법이 보다. 보다. 이것도 시험에 좀 그전에는 나와. 1차 시험에 나와요. 문법 보다. 예? 사과보다 배가 좋아요. 수미보다 수혁이가 어려요. 가을보다 겨울이 추워요. 뭐뭐보다 비교할 때. 나는 저 감자보다 고구마가 더 좋아요. 나는 김치찌개보다 뭐 짜장면이 더 좋아해요. 그렇게 하잖아요. 뭐뭐보다, 보다, 뭐뭐보다.
비교하는.
이거 한번 따라 해보세요. 사과보다 배가 좋아요.
사과보다 배가 좋아요.
사과보다 배가 좋아요. 나는 뭐를 좋아하죠?
수미보다 수화?
수혁이가
수요기가 어려요.
어려요. 예. 어려요라는 것은 수미보다 수혁이가 어려요. 그러면 수혁이라는 것, 수미라는 것은 이름이야. 이름. 수미라는 사람과 수미보다 수혁이가 있어. 수혁이가 누가 더 어려요? 그럼 여기서 보면
수요기가 어려워.
수혁이가 더
어려워.
어려워죠. 수미보다 수혁이가 더 어려워요. 제일 어린 사람이 누구예요?
수위가 더
수혁이. 예, 그 다음에 수미죠. 그 다음에 가을보다 겨울이 추워요. 어디가 더 추워요?
겨울이 더 좋아.
예, 겨울이 더 추워요. 가을보다 겨울이 추워요. 사과보다 배가 좋아요. 뭐를 좋아한다고요?
사과보다 배가 더 좋아.
배가 더 좋다라는 거죠. 여기선 수혁이가 더 어렵다는 이야기고 겨울이 더